자, 천재 성지중학교 지금 레슨 2 grammar 부분 같이 설명 듣고 문제 좀 풀어보고 미리미리 좀 준비를 할게요. 자, 지금 레슨 2의 grammar build-up에는 if 조건절하고 지각동사가 나와 있는데 이거 우리 이미 이제 Grammar Inside에서 이미 공부를 한 부분이니까 아마 쉽게 쉽게 접근할 수 있을 것 같고 이 부분을 다시 remind하고 또 문제를 풀면서 아는 부분과 모르는 부분을 확실하게 하고 그리고 문제 너무 많잖아, 그치? 그 부분들은 조금씩 조정을 하도록 하자. 자, 먼저 패턴 1, if 조건절에 대해서 한번 볼게요. 자, if 조건절은 우리 제일 최근에도 했지. 우리가 접속사라는 거를 배웠어. 그치? 접속사에는 뭐가 있어 그랬지? 등위 접속사가 있고 종속 접속사가 있었지. 그러면 등위는 and, but, or, so 같은 거고 종속 접속사는 접속사에서 주어 동사 나오는 것들이 문장 안에서 일부분으로 들어가게 되는 거, 그게 우리 종속 접속사인데 자, 이거는 명사절로 들어가는 게 있고 형용사절로 들어가는 게 있고 부사절로 들어가는 게 있었어. 그치? 자, 그런데 명사절은 that이었어. 그치? 그래서 that 주어 동사가 명사 자리, 즉 주목보 자리에 들어가는 거였고 형용사절은 우리가 관계대명사기 때문에 아직 깊이 있게 다루진 않았고 자, 부사절의 케이스는 여러 가지가 있었어. 먼저 시간과 조건만 얘기를 하면 자, 시간을 얘기하는 부사절에서는 뭘 얘기했지? 뭐뭐 할 때 when이라던가 또는 뭐뭐 한 이후에 after라던가 또는 뭐뭐 하기 전에 before라던가 뭐뭐 할 때까지 until이라던가 뭐 그런 것들이 해당이 됐는데 이런 것들이 이제 뒤에 주어 동사가 나오지. 자, 그 다음에 조건절은 뭐였어? 뭐뭐 한다면 if. 그렇지? 이거 뒤에 이제 주어 동사가 나올 거야. 자, 그래서 주어가 동사 한다면 뭐 주어가 동사 할 텐데 뭐 이런 말로 나오겠지. 자, 그런데 여기에서 주의할 점이 하나 있었지. 자, 주의할 점은 바로 여기에 있는 동사가 뭐였지? 미래 시제를 얘기하고 싶을 때 미래 시제를 뭘로 표현한다? 현재 시제로 표현한다 그랬어. 그래서 시간과 조건의 부사절에서는 미래 시제가 있다, 없다? 없다. 자, 그래서 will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또 be going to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그래서 이 부분을 우리가 주의 깊게 봐야 된다라는 거였어. 자, 그러면 예를 들어서 자, 예를 들어 볼게. 자, 만약에 이걸 지우고 아, 이걸 바로 예문에서 살펴보도록 할게요. 아, 이 S7 장난 아니지. 대박이야, 대박. 자, if 조건절, 아, 뭐뭐 한다면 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고, 자, 그럼 한번 볼까? He will get better. 자, 기준은 뭐라 그랬어? 접속사가 기준으로 문장이 나뉘어진다 그랬지. 자, 그럼 he will get better. 그는 좋아질 거다. If he gets enough rest. 그가 충분한 휴식을 취한다면 이렇게 갔어. 여기에는 지금 글자를 좀 더 작게 쓸게요. 자, will. 미래 시제가 올 수 있어. 어떤 절에는? 주절에는. 자, 근데 if가 끌고 있는 종속절에는 무슨 시제를 썼어? 현재 시제를 썼지? 그래서 요 자리가 현재 시제가 온다는 거, 그게 굉장히 중요한 부분입니다. 저기 줄금 되겠지. 부사절에서는, 조건을 얘기하는 부사절에서는 현재 시제가 미래 시제를 대신함으로 동사의 현재형 gets를 쓴다. will을 쓰지 않는다. 자, 그 다음 if I hurry, 내가 서두르면 끊고 I will catch bus, 버스를 탈 거야 이 말인데, 자, 주절에서는 이제 will을 썼지만 if가 들어가는 부사절에서는 무슨 시제를 썼어? 현재 시제를 썼지? 그렇게 봐놓으면 되겠습니다. 이 말은 if절이 주어절 앞에 올 경우에는 if절을 주절하고 구별하기 위해서 뭐를 쓴다? 쉼표를 쓴다. 쉼표가 있어야 if절이 어디까지인지 알 수가 있겠지. 자, 그 다음에 이게 이제 조건절이었어. 자, 그러면 한번 그 밑에 내용 한번 볼게요. 자, if 조건절. 예문으로 바로 봅니다. If you exercise every day, 매일 운동한다면 끊고 you will get healthy, 건강해질 거다. 뭐 이 말이죠. 자, 이게 바로 if 조건절이고 조건을 얘기하죠. 자, 중요한 거는 이쪽에 있네요. If you study hard, 열심히 공부를 하면 you will get perfect score. 만점을 받을 거야. 자, 여기에서 if절, 요직이지? If절에서는 동사에 무슨 시제를 쓰고 있어? 현재 시제 쓰고 있는데 여기 있는 주절에서는 무슨 시제를 쓰고 있어? 미래 시제 쓰고 있지. 그래서 if절에서는 동사는 무슨 시제를 써서? 현재 시제를 써서 미래를 표현하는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지? 자, 그러면 정리하면 우리가 if 주어 동사 나오고 또 주어 동사가 나올 때, 자, 과거의 표현은 과거로 하면 돼. 현재의 표현도 현재로 하면 돼. 근데 미래의 표현도 현재를 해. 뒤에는 미래가 나오겠지. 요게 이제 포인트가 된다라는 거지. 자, 그 다음에 보겠습니다. 부사절의 시제. 여기 볼까요? 자, ice melts if you heat it. 아이, 얼음은 녹는다. 네가 데우면 이 말이죠. 자, 그러면 이런 것처럼 일반적인 사실이나 반복적으로 일어나는 일, 이런 걸 얘기할 때는 주로 무슨 시제다? 현재 시제다. 그 다음, if I go to New York, 뉴욕에 가면 I'll buy you a gift. 선물을 살 거야 라는 말이야. 그러면 여기에서 아직 뉴욕 안 갔어. 그렇기 때문에 뉴욕 간다면 하는 거는 미래 일이야. 미래 일이지만 우리가 if절에는 will을 쓴다, 안 쓴다? 안 쓴다는 거지. 무슨 시제를 쓴다? 현재 시제를 쓴다는 거지. 그래서 will 쓰지 않는다. be going to 쓰지 않는다. 그 부분이 중요하고 그 다음에 선물을 살 것이다 라는 주절에서는, 이 주절에서는 나중에 있을 일이니까 미래 시제를 쓰는 거 괜찮단 말이야. 그러니까 if절 안에서만 will을 쓰면 안 된다는 거지. 그거 기억합니다. 자, 근데 이게 똑같은 조건이 어디에도 적용이 된다? 시간을 얘기하는 접속사에서도 그 부사절에서도 마찬가지로 현재 시제가 미래를 나타내는 거지.
그래서 he will call her 끊고 그는 전화를 할 거야. When 언제 뭐 할 때? He leaves the house 집을 떠날 때. 그래서 when 같은 부사절이 이끄는 이 부사절에서는 이 동사 자리에 무슨 시제를 썼어? 현재 시제를 썼지. 그 부분 주의하면 되겠습니다. 하나 더 보면은 if하고 not이 결합되면 우리가 무슨 말로 바꿀 수가 있다? Unless라고 하는 접속사로 바꿀 수가 있어. 그럼 다시 보면 if you don't get up early, 네가 일찍 일어나지 않으면 you'll be late for school. 너는 학교에 늦을 거야 라는 문장이야. 그러면 역시 아직까지 학교 안 늦었단 말이야. 학교 늦는 건 나중에 일이야. 나중에 일이니까 미래의 시제라는 거지. 자, 그래서 you will be late for school 이렇게 쓸 수 있는데 if절 안에서는 무슨 시제를 쓰고 있어? 현재 시제를 쓰고 있다라는 거지. 자, 근데 여기서 if하고 not이 결합이 되면은 누구로 바꿀 수가 있다? Unless라고 하는 접속사로 바꿀 수가 있어. 그럼 이 unless라는 말에는 not이 들어있기 때문에 얘를 썼다는 거는 뒤에는 not을 쓰면 안 된다는 거야. 그래서 if you get up early 이렇게 쓰지. 그러면 너가 일찍 일어나지 않는다면 이것도 동일하게 해석을 해줘야 돼. 그래서 you'll be late for school 이렇게 됩니다. 자, 그러면 요까지 봤고요. 그 밑에 warm-up 한번 잠깐 보자. I take my umbrella if it rains. 자, 비가 온다면 우산을 가져갈 거야. 이거는 지금 순서를 바꿔서 써보라는 거야. 이제 컴마가 어디까지냐 이거야. 자, 그럼 어떻게 가지야? If it rains, 비가 온다면 여기서 컴마 끊고 I take my umbrella. 이렇게 순서 바꿔서 써보라는 얘기야. 이거 두 문제만 해봐. 선생님 정해주는 것만 풀면 되겠어. 자, 그 다음에 그 옆에 봐봐. He goes to the library. 도서관을 가고 he will borrow a book from there. 거기서 책을 빌릴 거야. 자, 그래서 이 문장을 엮어서 if he goes to the library, he will borrow a book from there. 이렇게 문장이 두 개가 엮였지? 자, 그 다음에 보니까 I'll be late at school. 학교에 늦을 거야. I don't get up now. 지금 일어나지 않는다. 자, 그럼 여기서 하고 싶은 말이 뭐다? 지금 일어나지 않는다면 뭐 할 거다? 학교에 늦을 거다. 이 말을 쓰란 얘기야. 그럼 지금 일어나지 않는다면 어떻게 쓰겠어? If I don't get up now, I will be late at school. 이렇게 쓴다는 얘기지. 자, 그러면 여기에서 don't하고 if를 결합시키면 뭘로도 바꿀 수가 있어? Unless I get up now. 이것도 가능하다는 거죠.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6번도 한번 볼게. 자, 6번 이거 좀 지우고 볼까?
자, I buy a present for my friend. 친구를 위해서 선물을 산다. She will be happy. 행복할 거다. 그럼 선물을 사면 그녀는 행복할 거야. 자, 어떻게 써? If I buy a present for my friend, she will be happy. 뭐 이렇게 쓰면 되겠지? 이건 너무 쉽다, 그치? 자, 넘어갑니다. 자, 패턴 1에 한번 보겠습니다. 자, 알맞은 형태를 고르라 그랬죠. 자, 1번. If you, if 절에서는 미래를 쓴다, 안 쓴다? 안 쓴다. 그러면 답은 뭐다? Read. 그럼 if you read this book, 이 책을 사면 you like it. 좋아할 거야. 자, 2번. I'm able to hear you. 끊고. 나는 be able to가 뜻이 뭐다? Can이랑 똑같아. 자, 그러면 나는 너의 말을 들을 수가 있어. If you too loud. 크게 말하면 들을 수가 있어. 이렇게 써겠지. 자, 근데 if 절에서는 will을 쓴다, 안 쓴다? 안 쓴다. 그래서 답은 speak. 자, 3번도 if you give me Anne's number, 네가 나에게 Anne의 핸드폰 번호를 주면 자, 내가 연락을 해볼게 라는 말이야. 그러면 아직까지 연락을 안 한 거야, 그지? 자, 그러면 이거는 나중에 연락을 해본다는 얘기니까 미래 상황이야. 그럼 미래를 쓰면 돼. 이건 if절이 아니야, 그지? If절은 여기에 있어. If절은 여기서 끝나. 그럼 if절에서는 현재 시제를 쓰고 있으니까 괜찮아. 뒤에 주절은 미래 상황이니까 미래의 will을 쓰는 게 답이 됩니다. 자, 이거 다 풀으세요. 이거 중요하네요. 자, 그 다음에 part 2 보겠습니다. 자, I always watch comedies. 나는 항상 코미디를 봐. 자, if I, 내가 슬프면, if I, 그냥 그대로 feel sad 가면 되겠네. 일반적인 상황을 얘기하거나 반복적인 일을 얘기할 때는 현재 시제를 쓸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number two. If you, 여기서 끊어집니다. 자, squeeze an orange. Squeeze가 뭐야? 쥐어 짜다지요. 그럼 오렌지를 쥐어 짜면 you get orange juice. 오렌지 주스를 얻을 수가 있다. 그렇지? 자, 그럼 여기서도 그냥 일반적인 일을 얘기하니까 바로 squeeze 들어가겠다. 그죠? 자, 그 다음에 또 쭉 일반적인 일을 얘기하네요. 자, 한 4번까지만 풀어보고 나머지는 안 풀어도 될 것 같아요. 자, 그 다음 볼게요. 어디 볼까요? 여기. 주어진 단어를 사용해서 문장 완성하기. 자, 볼까요? If you enough sleep. 자, 충분히 자면 you feel healthier. 더 건강하게 느껴질 거야 라는 얘기야. 자, 그러면 if절에서는 뒤에 주절에서는 미래가 왔어. 하지만 if절에서는 미래를 쓴다, 안 쓴다? 안 쓴다. 무슨 시제 쓴다? 현재 시제. 자, 그럼 뭐가 들어간다? get이 들어가겠죠. 자, 그 다음 주절에서는 will이 왔어. 하지만 if절에서는 쓴다, 안 쓴다? 안 쓴다. 자, 그러면 현재 시제를 쓰겠다. 자, 그러면 it인데 여기서 주의. 자, she가 뭐다? 3인칭 단수 주어다. 그러면 동사에 뭘 붙여야 된다? S를 붙여야 된다. 그래서 she gets that mayonnaise 이렇게 되겠죠. 그럼 if she eats that mayonnaise, 그녀가 저 마요네즈를 먹으면 she'll be sick. 아플 것이다. 뭐 이 말이겠죠. 자, 그 다음에 저기서 끊어지네요. 자, what happens if I press this button? 내가 이 버튼을 누르면 무슨 일이 생기지? 자, 이거는 뭐예요?
What will happen? 이렇게 들어가겠죠? 왜요? if절에서는 현재 시제를 쓰고 있지만 무슨 일이 생길까? 아직 일어나지 않은 미래 상황에서는 미래 일을 씁니다. 자, 그 다음에 he will turn on the heater. 끊지요? 접속사 기준이니까. 그러면 그는 히터를 킬 거야. 뭐 하면? 날씨가 너무 추우면. 자, 여기서는 미래 시제를 썼지만 여기는 무슨 시제 써야 돼? 현재 시제. 자, 그러면 get이라고 써놓고 주의할 거. 주어가 3인칭 단수일 때 동사에 뭐 붙여? S. 그럼 if it gets too cold. 너무 추우면 히터를 킬 거야. 뭐 이렇게 문장이 되겠죠. 자, 이거는 끝까지 다 풀어봅니다. 중요하네요. 자, 그 다음에 if the banana is 25번 볼게요. If the banana is yellow, 바나나가 노랗다면 뭐죠? It is ripe and ready to eat. 자, 요 뒤에는 풀지 않을게요. 너무 문제가 많네요. 그죠? 자, 그 다음에 파트 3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이건 의미를 연결할 수 있는가라는 부분인데, 자, 볼게요. If it is cold. 자, 추우면 뭐 할 텐데, 뭐 할 거야? 추우면 뭐 할까? 뭐야? 코트를 입을 거야. 그렇지? 자, 이 봐봐. A번 뭐야? They get fat. 뚱뚱해질 거야. They die. 죽을 거야. It turns to ice. 얼음으로 바뀔 거야. You get burned. 좀 이렇게 데인다는 얘기지. 불 같은 거에. 자, they cry. 운다. I put on a coat. 코트를 입는다는 얘기지. 자, 2번 볼까? If babies are hungry. Baby가 배고프면 어떻게 된다? Cry. 울겠죠, 뭐. 그 다음, if you touch fire. 불을 만지면 어떻게 된다? 아, 데이겠죠. You get burned. 그렇죠? 이런 거. 이렇게 갈게요. 자, 요건 요까지만 풀어보겠습니다. 나머지는 조금 쉽습니다. 자, 이거 다 뺄게요. 자, 그 다음에 파트 4 갑니다. 자, 문법적, 어머, 파트 4. 자, 문법적 오류를 찾아서 고치라. Turn off your computer. 컴퓨터를 꺼라. If you go out. 네가 나가면. 자, 어디가 틀렸어? If절에서는 미래 시제 쓴다, 안 쓴다? 안 쓴다. 자, 그러면 you will이 아니라 뭐다? 그냥 you다. 자, 이게 다 푸세요. 파트 4는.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if you, 자, 여기서 바로 걸렸지. 자, will은 쓰지 않는다. 그러면 you will finish가 아니라 뭐다? 그냥 you finish다. 이거죠. 그 다음에 3번, I'll telephone you. 내가 너한테 전화를 할 거야. If I will 안 된다 했지요. 그러면 뭐다? 그냥 will 빼고 if I arrive 이렇게 가겠죠. 그 다음에 4번 if we hurry, 자, 우리가 서두르며 we be on time, 제 시간에 도착할 거야 라는 문장이야. 자, if절에서 현재 시제까지는 괜찮았어. 그러면 제 시간에 도착할 거야 라는 이 주절에서 주절은 제 시간에 도착할 거야. 나중에, 그쵸? 미래를 상황을 얘기하는 겁니다. 자, be 이렇게 그대로 쓰면 안 되죠. 자, 어떻게 해요? Will be라고 써야죠.
자, 그 다음에 if you look carefully, 조심해서 본다면 you will find it. 에? 무슨 말이야? 자, 봐봐. will이라고 하는 조동사는 뒤에는 뭐가 와야 돼? 동사 원형이 나와야 되잖아. 그러면 found가 아니라 will 뒤에는 뭘 써야 돼? find가 와야죠. 자, 그 다음에 6번에 if you will visit, 자, 걸렸죠. If절에서는 will 쓴다, 안 쓴다? 안 쓴다. 7번에 you will marry him. 결혼할 텐데 if he will ask her. 자, if절에서는 will 쓰지 않는다. 자, 이 부분입니다. 자, 여기 한번 해보시고요. 그 다음에 파트 5 한번 볼게요. 자, unless 또는 if를 사용해서 문장을 다시 쓰라는 겁니다. 이건 해보세요. 자, 예를 들어서 if I don't practice, my English won't improve 갔을 때 if하고 don't가 결합이 되면 누가 된다? Unless가 되지요. 그럼 unless I practice, my English won't improve 갔어요. 자, 그럼 1번 보니까 if하고 don't를 결합시키면 뭐가 된다? Unless가 된다 그랬죠? 자, 하지 않는다면. 자, 그럼 어떻게 된다? Unless we leave now. 뒤엔 똑같아요. We will miss the train. 이렇게 되겠죠. 자, 그렇다면 반대로요. Unless를 if not으로 풀 거예요. 자, 그럼 어떻게 풀어집니까? If it. 자, 지금 부정어를 써야 돼요. 자, 부정어 어떻게 씁니까? 일반 동사의 부정어는 don't나 doesn't 쓰지요. 자, 그럼 it은 don't입니까? 아니지요. 뭐예요? Doesn't죠. 그래서 if it doesn't rain 이렇게 하겠죠. 그럼 if it doesn't rain, 자, 나머지 똑같아요. We will go camping 이렇게 되겠죠. 한 번 더 연습합니다. 자, 3번. You'll be sick. 아플 거야. If you don't stop eating. 먹는 걸 멈추지 않는다면. 자, if하고 not을 결합시킬 거예요. 앞에는 그대로 쓰면 됩니다. 자, 뒤에가 어떻게 바뀐다? Unless you stop eating 되겠죠? 자, 그 다음에 4번도 바꿔볼게요. If하고 not이 결합이 되면 뭐다? Unless다. 자, 그럼 어떻게 된다? Unless you exercise. 자, 이렇게 했을 때 unless 해석을 어떻게 해야 된다? 뭐뭐 하지 않는다면. 그럼 unless you exercise 하면 해석이요. 네가 운동하지 않는다면 you'll get fat. 이렇게 되겠죠? 자, 그 다음에 마찬가지입니다. 쭉 한번 풀어볼게요. 이거는 풉니다. 자, 그 다음에 파트 6 갑니다. 자, 알맞은 거 고르기 쉬우니까는 풀어볼게요. 자, let's go for a walk. 산책을 가자. You are too tired. 너무 피곤하다면 산책하자. 피곤하지 않다면 산책하자. 그쵸? 피곤하지 않다면 가자. 이게 맞겠지요. 그 다음에 number two. You aren't tired. 피곤하지 않는다. Let's go out. 나가자. 자, 여기 이미 부정어가 있단 말이죠. 그럼 unless를 쓰면은 피곤하지 않지 않다면, 저 무슨 말이야? 아니야. 어떻게 돼야 돼? If you aren't tired. 피곤하지 않다면. 3번. You'll be sick. 아플 거야. You stop eating. 먹는 것을 멈추지 않는다면.
4번. 자, we don't hurry. 자, 우리가 서두르지 않는다면 if 쓰겠죠. You'll be late for the show. I'm going to work in the garden this afternoon. 오늘 오후에는 정원에서 일을 할 거야. If it rains. 비가 온다면 정원에서 일하겠어? 비가 오지 않는다면 정원에서 일하겠지. 정원이 바뀌니까. 자, 그러면 답이 뭐야? 비가 오지 않는다면 부정이 있으니까 unless를 가야 되겠지요. 자, 그 다음에 I have enough time tomorrow. 내일 충분한 시간이. 자, 그 다음 I will come and see you. 너한테 가서 볼 거야. 충분한 시간 있으면 아니면 없으면. 충분한 시간 있으면 가서 본다는 얘기지. 자, 그러면 답은 if. 7번 I will take the job. 내가 그 일을 맡을 거야. The pay is too low. Pay가 뭐야? 월급 말하는 거잖아. 그럼 월급이 너무 낮으면 안 낮으면? 안 낮으면 맞겠지. 그러면 뭘 쓰겠어? Unless 쓰겠죠. 자, 그래서 요 문제는요. 맞네요. 20번까지만 풀게요. 자, 그 다음에 파트 7 한번 볼게요. 자, 여기는 알맞은 형태로 쓰시오. 필요하면은 not이나 will을 같이 쓰시오. 저 보겠습니다. Unless it rains, 비가 오지 않는다면 we camping. 비가 오지 않는다면 캠핑을 가겠죠? 그럼 어떻게 쓰겠어요? We will go camping. 알겠죠? 자, 그 다음에 이번에 if you in the sun too long. 자, 햇볕에 너무 오랫동안 자, you will get sunburned. 탈 거야 이 말이죠. 그러면 네가 햇볕에 너무 오랫동안 앉아 있는다면 살이 탈 거야 이 말이잖아. 그죠? 그럼 앉아 있는다면 뭘 쓰겠어? Sit을 쓰겠는데 미래 시제 쓰지 않고 현재로 써야 되겠죠? 자, 그 다음에 plants die. 식물이 죽을 거야. If you them. 물을 주지 않는다면 가야 되겠잖아. 그지? 물을 주지 않는다면. 자, 그럼 어떻게 써야 되겠어? If you, if 절이니까 현재 시제 써야지. 물을 주지 않는다면 if you don't water them. 이렇게 가겠죠. 자, 그 다음 4번도 한번 보자. 자, if you, 자, green, red and blue paint. 아, 이거 여기는 이게 끊어지면 안 되네. 다시. 자, green, red and blue paint. 자, 초록색, 빨간색, 뭐지? 파란색 색지를, 페인트를 한다면 you will get black paint. 아, 검은색을 얻을 거야. 아, 이런 색깔을 뭐 하면? 섞으면 이 말이죠. 자, 그러면 섞으면 mix 쓰면 되겠죠? 자, 그 다음 5번에 My cat feel very happy. 우리 고양이가 굉장히 행복할 거야. If 뭐 하면? 나를 위에 중에 골라야 되잖아. 나를 떠나면 행복해? 아니야. 나를 보면 행복해. 그치? 그러면 나를 보면 행복해. 자, see 쓸까? 자, 근데 중요한 거 he가 3인칭 단수 주어야. 그럼 동사에다가 s. 자, 그 다음에 이런 거 주의해야 되겠지? 자, 그 다음에 if you butter in the sun.
태양 밑에 버터를, 자, it melts. 뭐 할 거야? 녹을 거야. 자, 그럼 태양 밑에 버터를 뭐 하면? 놔두면 이거지. 둔다면. 어머, 왜 커졌어? 자, 둔다면이 뭐야? Leave 쓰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7번에 if you, your teeth, 이빨을, you have a tooth decay. 자, decay. 충치 말하죠? 그럼 이빨을 닦는다면 아니면 안 닦는다면? 안 닦는다면 써야 되겠잖아? 자, 그럼 어떻게? Don't brush 써야 되겠죠. 이 정도 할까? 자, 그럼 if하고 not을 결합시켜서 뭘로도 바꿀 수가 있어? 에이, 이게 왜 지워지는 거야? 자, unless you brush your teeth. 이렇게 써도 되겠다, 그치? 이것도 같은 뜻이야. 이빨을 닦지 않는다면. 그쵸? 자, 이거 문제 너무 많네, 그치? 다 하지 말고, 내가 여기까지 해줬으니까 너네 두 개 더 해. 그럼 요거는 생략. 자, 그 다음 파트 5 봅니다. 자, 내일 비가 온다면 어떻게 쓰겠어? If it, 자, 비가 온다면 rain인데, 자, 3인칭 단수 주어지? Rains. 내일이니까 tomorrow. 그 다음에 나는 집에 있을 것이다. I will stay 집에 at home 이거죠. 그 다음에 그를 만나면 if you 만나면 보면 see 누구를 him. 그 다음에 이 쪽지 좀 전해줘. Give this note please. 이러면 되겠죠? 그 다음에 너한테 오븐이 있다면 이거 어떻게 써? If you 오븐이 있다면, 갖고 있다면 have 어? 아, 이거는 빵을 쉽게 구울 수 있다 문장을 먼저 써야 되네. 다시. 자, 빵을 쉽게 구울 수 있을 것이다. 어떻게 쓰겠어? You will bake bread easily. 오븐이 있다면 if you have oven. 한 칸 뭐지? You will bake bread easily if you have oven. 이렇게 쓰면 될 것 같은데? 이 문제는 좀 어렵다, 그치? 자, 그 다음에 너네가 아침을 거르면 if you skip 아침이 뭐지? Breakfast. 그러면 나중에 더 많이 먹을 것이야. You will eat 나중에 더 많이 먹을 것이야. You will eat more later. 이렇게 쓰면 될 것 같은데? 파트 4는 너네 하기가 조금 어렵겠다. 쌤도 칸을 맞추기가 어렵네. 자, 그러면 여기는 6번까지만 해볼게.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지각동사는 다음 시간에 연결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선생님 하지 말라는 거 빼고 하라고 하는 거 위주로 문제를 다 풀어봅니다. 여기까지 수고했어요.